안녕하세요, 해먹입니다. 오늘 요리는 정말 간단합니다. 사실 칼도 거의 필요 없습니다. 재료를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메밀면, 들기름, 김밥김, 깨소금, 간장, 식초, 설탕, 이게 전부입니다. 바로 따라오시죠. 냄비에 물을 받아 면을 삶은 물을 먼저 끓여줍니다. 물을 끓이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줄 겁니다. 1인분 기준입니다. 들기름 15ml, 간장 10ml, 식초 7ml, 물 10ml, 설탕 10g을 넣고 설탕을 녹여줍니다. 소스를 만드는 동안 물이 끓었으니 메밀면을 삶아주겠습니다. 영상처럼 메밀면이 1인분으로 포장된 제품이 아니시라면 동전 100원의 지름 정도 소분을 하시면 1인분 정도 양이 나옵니다. 면을 삶는 시간은 어떤 제품을 쓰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제품 뒤에 조리 시간이 나와 있으니 꼭 확인 후 삶아주시면 조리하기 쉽습니다. 혹시나 제품 봉지를 버려서 삶는 시간을 모른다면 건면 같은 경우는 확인하는 방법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면을 하나 건져서 찬물에 살짝 헹군 다음 손가락으로 면을 압착해서 중간에 심이 남아있는지 확인하는 방법과 면을 손으로 끊어서 단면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면을 다 삶았다면 찬물에 여러 번 헹궈서 뿌연물이 안 나올 때까지 전분기를 최대한 제거해줍니다. 전분이 남아있을 경우 찰진 면이 아닌 떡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물기를 한번 제거하고 들기름 소량을 뿌려서 코팅을 먼저 해줍니다. 다음은 김을 구워줄 차례입니다. 김밥김은 달궈진 후라이팬에 약불 정도에서 앞뒤로 살살 구워줍니다. 잘 구웠는지 확인할 때는 김을 굽는 과정에 색깔이 살짝 초록빛이 생기고 무엇보다 수분을 날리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기에 살짝 구부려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잘 구워진 김을 위생봉투에 넣고 잘게 부숴줍니다. 아주 잘게 부실수록 좋습니다. 간편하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라 블렌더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면을 그릇에 담고 통깨는 손으로 으깨서 넣어 고소한 향을 극대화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잘게 부순 김을 넣으면 입맛이 없는 날에 입맛을 돋궈주는 오늘의 요리 초간단 들기름 막국수 완성입니다. 네, 들기름 막국수 완성했습니다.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염도를 맞춰가지고 만든 소스입니다. 이 들기름 막국수가 새콤하게 먹거나 아니면 담백한 맛으로 먹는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좀 느끼한 면이 있어서 좀 새콤하게 먹는 걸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본인에 맞게 레시피를 조금 수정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자, 오늘 들기름 막국수를 만들어봤는데 제가 알려드린 소스는 조미된 김가루를 사용했을 때는 그 소스가 좀 잘 맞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조미김이 자체가 짠맛이 있기 때문에 소스가 너무 강렬하면 너무 짜집니다. 그래서 물을 넣어서 만든 거고, 조미되지 않은 김을 부셔서 사용할 경우에는 물이 없는 상태로 소스를 만들면 조금 더 간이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간편하게 위주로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는데 조미되지 않은 김을 완전히 갈아가지고 여기 싹 뿌리면 이 면발에 김이 전부 다 달라붙어서 더 고소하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편하게 여름에 비빔막국수처럼 매콤하게 먹는 게 아닌 이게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부담이 가지 않는 음식이죠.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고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또 다음 요리에 뵙겠습니다. 안녕.